예, 대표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이 지역이 어디 됩니까?
아, 경주 안강입니다.
안강예. 어, 새 최대 그, 어, 첫 농가를 만나 뵙게서 반갑습니다.
네, 저도 반갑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로서도 어, 오늘 일월 일일 날도 이렇게 농가와 대면할 수 있어서 어, 상당히 감사드리고, 어, 우리 대표님 농장에서는 이게 지금 재배되는 작물이 그, 어, 부추에, 예, 예, 부추는 그 우리 그, 이, 여기, 어, 경주 안강 지역에 많이 재배합니까?
네. 예, 엄청 많습니다.
아, 이게 시장권이 어디 됩니까?
서울로 갑니다.
서울에? 아, 뭐 부산이나 뭐 울산이 아니고, 아, 서울 가라 그래야.
아, 그런 데는, 예, 가락시하고.
예. 그 지금 우리 대표님 이거 지금 부추 재배한 그 횟수는 몇 년 차 정도 되십니까?
사 년 차입니다.
사 년 차야. 네. 어떻게 했습니까? 이거 이제 지금까지 많이 재배 보셨습니까?
뭐, 그냥 뭐, 네, 밥 먹고 살면 돼.
<laughs> 밥 먹고 살고. 예, 예. 에, 올해 지금 작황은 어떻습니까? 시작 그 하시가 이제 지금 이제 겨울에 접어들은.
아, 뭐, 한 네 동 해봤는데, 뭐, 상품은 올라가면 거의 최고 등급 받아가 내려옵니다.
예. 예. 최고등 받아야.
네네.
어, 왜 그렇습니까?
그건 아직까지 한번 더 쭉 봐야 되는데, 그, 일단 그 황금알 그 그린하고 칼라하고, 그거 쳐 보니까 색깔이 좀 음, 음, 난다 싶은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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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이 진하고 단단하고.
좀 무게감 있고 그 영향이 영향도 조금 있다고 봐야 안 되겠나 싶습니다.
예, 그렇죠. 어, 지난, 어, 올 여름에, 어, 그, 강원도 서춘천 지역에 여름 부추 농가들 가서 그 지도를 해드렸거든요.
네네. 네.
그 전년도에 오백 단 나오던 게 양은 칠백 단으로 나오고 이 등에서 일 등으로 싹 다 올랐어요.
음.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에 더 나오면서, 어, 그 등급은 일 등급으로 올라가고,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 지금 신촌은 한, 한 육십 박스 정도 예상하는데 지금 이거 한번 관찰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양 늘어나고, 어, 이제 그 품질 좋아지고 등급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약 그 평균 정도의, 예, 소득이 많이 늘어나요. 우리가 그 원 기존 생산비가 뭐 오천 원이 들면 만 원 받으면 오천 원이 남는데, 이거는 만 이천 원 받아버리면, 어, 그, 그거만큼 우리가 칠천 원 순수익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 어, 조금 더 받는 게 상당히 크거든요. 어, 그렇게 여태까지 했는데, 어, 지금 저, 보, 제가 보기에는 색대가 상당히 좋아요.
어, 여기 초벌이라서 그런 것도 있고, 초벌은 원래 또 색깔이 진하게 나오거든요.
예. 예.
네, 뭐 한번 더 지켜봐야, 두 벌치부터 봐야 이게 예, 정말로 진하게 나오는지 한번 관찰이 안 되겠나 싶거든요. 그러니까 전, 전번에 첫 벌 봤는데, 첫 벌에서는 어, 제가 사 년 하면서 제일 그 작물이 최상으로 나왔다.
어, 강원도, 강원도, 저, 예, 예, 예. 일, 일 등급으로 다 받으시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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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금 이제, 에, 강원도 춘천의 여름 것도 이 등, 매년 거의 뭐 이 등, 일 등 이래 하다가 전체가 일 등으로 다 바뀌었거든요. 그 색이 그 진해져 버리잖아요, 이게.
예, 예.
그리고, 어, 뭐, 골드 그린, 골드 칼라도 잘 활용하지만은 설탕을 잘 활용하십시오.
아, 예.
설탕. 설탕이 상당히 좋은 영양제입니다.
그러면 칼라,
그거 안 쓰면 또 그 부분 영양이 빠질 뿐이지.
그렇겠죠.
예, 우리가 뭐 밥 안 먹고 반찬 먹으면 밥이 빠진 거지 반찬이 빠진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 설탕도 좋은, 어, 영양소다.
아, 예, 예.
네. 그런데 우리가 그 뭐 식품으로 먹는 건데, 어, 식물은, 어, 광합성을 해서 탄수화물을 만들어내는데, 예, 그걸 먹으면 얘가 단단하고 무게 늘어나고 좋습니다.
하여튼 무게는 많이 나갑니다.
예, 단단합니다. 그리고, 어, 이걸 그 하나 꺾어 가지고 차에나 이런 데 올려놔 봐도 안 시들어요.
음. 하여튼, 그, 초벌 뵀는데, 무게 나가고 색깔 좋고,
예. 맛도 괜찮아요.
덜 쓰러지고, 네.
안 떨어지죠. 그래서, 어, 이제 우리 대표님이 마지막에, 에, 지금 여기에 저거 약 큰 거는 뭐 약 이십 센티미터까지 잎이 길고 작은 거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자란 상태인데, 어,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에 못 들어오는 날짜가 언제죠?
네. 네. 이제 한 삼 일, 사 일, 삼 일 정도 되면 이제 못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때, 에, 지금 현재 피해가 일어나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 한번 그 지금 한 거와 마찬가지로, 어, 살포할 때, 에, 요번에는 약간 밀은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런데 공중으로만 쓰세요.
아,
그 지금 앉아있는 모습을 보면, 에, 요쪽으로 맞은 게 표가 나거든요. 이쪽에 표 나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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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뒤쪽에는 안 맞았다는 거죠. 안 맞았어요.
아,
뒤에. 뒤에는 뽀얗고 앞면만 맞아서, 어, 이래 약간 그 얼룩 앉은 것처럼.
앞에 갔다가 뒤로 나오면서 또 다시 주고 했는데, 아, 맞았어요.
그래서 뒤에 안 맞았어요. 예. 그런데, 예, 위로만 살포시 앉아버려 가지고, 살포시 앉아 가지고 하자는 거죠.
음, 아, 그냥 이렇게 공중으로 하면 그냥 쑥 그대로 떨어지는 오케이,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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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 해가지고, 어, 저쪽에서 저쪽 통로가 있으면 저리 바로 나가버려도 되고.
아, 갔다가 다시 나옵니다.
옵니까?
네네.
예, 그러면, 어, 어, 거래하는 방법도 괜찮고, 어, 얘가 묻고 묻어서 떨어진다는 거죠.
아, 예.
예, 떨어져서 그게 이제 떼궁을 타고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어, 초불 처음에 한번 우리가 한 십 센티미터나 자랐을 때는, 어, 약대로 뿌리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예, 예.
근데 여기는 그런 시설이 없다는 의미입니까? 그래서, 어, 집합별로 해도 괜찮아요. 그 대신, 어, 그때는 약간 농도를 지금보다 낮추고 흠뻑 주세요.
음, 그럼 일 차 농도하고 이 차 농도하고 달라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 이 차는 더 많이 주고 일 차는 좀 약하고.
약하게 흠뻑 주고 떼궁을 타고 내려가게. 그러면 여기 줄기를 타고 내려가서 어, 뿌리가 먹어요.
음,
뿌리가 먹을 정도로.
알겠습니다.
어, 그렇게 해주는 약간 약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요렇게 컸을 때는 그 에너지 전체가 소비량이 많아요.
음,
근데 여기 이제 어, 섭이 차거나 조금 날이 흐려보면 전체가 어, 자라면서 살이 쑥 빠지거든요.
음.
그,
그럼 습 많을 때는 그, 환기시켜 가지고 습을 말라주고.
음, 이제 이게 이제 날짜를 잘 보셔가지고, 에, 그 흐린 날에는 이게 자람이 웃자람이 일어나거든요.
음,
웃자람이 일어날 때 며칠 먹을 양을 어, 약간의 조금의 편차를 줘도 되는데, 에, 그게 에, 소비량이 달라요. 지가 못 만들기 때문에 그 자란 폭은 지상부 잎의 영향으로 자랐다.
음,
잎으로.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 감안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제 요렇게 저 우리 경남 함안 쪽에 가면 어 거기 우리 그 한 어, 농가 그 대표 한 분이 있었는데 어 몇 년 차, 한 삼 년 차 돈 잘 벌어요. 근데 예.
근데 여기 하나 단점이 이게 이거는 예, 황금알은 그냥 황금알 단독으로 가야 들어, 들어가요.
아닙니다.
약, 약 칠 때 들어가도 됩니까?
괜찮습니다.
아, 저는 약 칠 때 들어가면 안 되는 줄 알고 약 따로 이것 따로 다 해놓아 가지고.
다 괜찮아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그래 하면 그 약을 할 때 맹물 시비량이 되기 때문에 힘들더 그래 하시면 잘 자라요.
네, 네네네.
두 개를 한 번에 치도 관계는 없는데 그 힘드는 만큼 내가 물을 한번 먹었으니까 빨리 커요.
음, 네네. 음,
요거 돈 벌자 싶으면 어, 내가 어, 그 엽면 시비를 좀 농도를 더 높여 가지고 살포하고 한 시간 있다 쿨로 돌려도 괜찮습니다.
음.
지금은 어, 예,
지금 돌리면 습, 습 때문에 안 되죠.
어릴 때는 괜찮잖아요.
어릴 때는 괜찮은데,
예, 어릴 좀, 어, 조금 어릴 때는 괜찮거든요.
예, 예, 한 십, 요마, 요마이 자랐을 때는 상관없죠.
예, 그런데 왜 안 되냐면, 어, 잿빛 곰팡이는 다른 게 오거든요.
지금은 안 되고. 그렇죠, 그렇죠.
흰가루나. 탄수화물 농도가 높기 때문에 안 온다.
음, 아,
지금 설탕을 몇 배로 먹었는데 여기가 병을 절대 안 해요.
아, 그래요?
백납이고 뭐가 안 하죠.
음, 그럼 음, 저는 보통 일, 일 차, 어, 그, 약 칠, 약 치고 이 차 요게 출하하기 전 한 십 일 전에 또 약을 하면 이 차 주거든요.
예. 예.
이 차 줄 필요가 없네.
이게 뭐 약, 병이라고는 탄수화물 농도가 높고 요리 진하면 병 자체 안 하잖아요.
지금 요 묵초는 거의 안 하는데, 이제 두 불카리, 세 불카리 요렇게 하면,
아니요. 그게 결국엔 보면 색이 연해졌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색이. 예. 옆 색이 연해져 있어. 그렇지. 에, 균에 대한 거는 탄소비.
음,
그러면 잎의 색만 진해버리면
병을 안 한다.
안 하죠. 비가 와가지고 웃자라서 잎 두께가 얇아서 잎 속에 탄수화물 농도가 떨어져요.
음.
광합성 양에서 탄수화물 만들잖아요.
네네.
근데 인위적으로 우리는 저 설탕을 공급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러면 그 양으로 인해서 탄수화물 농도가 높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서 모든 면역력을 다 가지고 있다.
음, 음.
그 아, 아까 저 잎이 여기 번쩍거린다 그랬죠?
네네네.
예, 여기 번쩍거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요게 이제 번쩍거리는 요 자체가 그, 저, 날씨 허리가 수분이 공급되면 요걸 먹어버린.
그럼 자기 방어도 다 된단 말입니다.
또 저거 먹으니까 또 되겠죠. 그래서 살포시 살포시 앉아 가지고, 어, 이게 이제 우리가, 어, 마지막에 이렇게, 뭐 한, 어, 삼 일에서 오 일 있다가 이제 밭에 못 들어오면, 어, 또 며칠 정도 있으면 수확하죠.
그래하고 한 칠 일 있다가 예.
칠 일 있다가. 그러면 칠 일 동안에 얘가, 어, 이슬이 맺히고 뭘 하면서 저게 또 설탕이 또 분해가 돼요.
살 수 있도록. 음, 그 오늘 그린 해, 했으니까, 칼라 했으니까, 한 삼, 사 일 있다가 마지막으로, 어, 어, 그린으로 들어가 버리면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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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린. 예. 예. 음.
들어갈 때 균제약 들어가고,
예. 그래 됩니다.
다른 영양제는?
우리 황금알농법 다른 거 절대 쓰지 말아야 되네.
아, 그래요?
그거 쓰면 이거 빼뿌려 하는데 이거 빼면 훨씬 손해죠.
아하.
<laughs>
그러면 약은, 약은 혼합해도 되는데 다른 거는 할 필요 없다.
그거 쓰면 우리 거 빼라 해요. 당연하게.
아,
왜 그러냐면 써보면 우리 건 쓰면 그 다음 날에는 한 삼, 사 일이면 편하죠.
음, 예.
빠를 때는 그 다음 날 되면 밭에 들어오면 싹 편하잖아요.
하여튼 색, 밭에 딱 들어오면 기분이 좋다 할 정도로 이게 여러분들이 성장이 있다니까요.
예, 그 말은 결국에는, 어, 잎이 영양을 먹어 살이 찌면서 그, 그 설탕도 같이 먹으니까, 어, 최고 좋은 형태죠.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그린에서는 이제 성장용, 어, 칼라에서는 칼슘도 들어있고 성장용.
음,
그럼 큰 우리가 그 우리 황금알농법으로 재배한다면, 어, 품질은 잘 나오고 생산비는 최저로 들죠.
원래 한번 딱 해보면 이제 차이가 나겠죠?
예. 예.
<laughs>
그 지금 그 강원도에 그 부추하는 농가라든지 강원도 서춘천의 그 배추뿌리 혹병, 배추뿌리 혹병도 골드 그린의 설탕, 골드 칼라의 설탕으로서, 어, 뿌리 혹병도 치유해 줬거든요.
네네. 이걸, 음, 아,
그 왜 치유가 되냐면 결국에는 그 저, 어, 잎 두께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잎 두께. 결국엔 지금 얘가 지금 이렇게 잎이 두꺼우면 그 뿌리의 그 발육 상태가 엄청 좋거든요.
요거나 어, 밀양에 가면 깻잎 잎 따는 거 있죠.
네네네.
그거나 요거나 거의 비슷해요.
아,
그 잎을 따버리면 뿌리가 상하고, 근데 에, 이 부추는 어, 지상부로 베어버리면 에, 이제 몸이 몸통이 쑥 자랄 때 관부가 가늘어져 버려요.
그렇죠.
음. 지상부에서 영양이 내려가지 않으니까 뿌리가 못 먹은 상태에서 지상부가 자라지 않습니까? 그럼 뿌리 노화가 일어나 버리거든요.
음,
노화가 일어났지 뿌리가 상하진 않았다. 죽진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조금 컸을 때 최, 최대한 빨리 얘한테 영양 공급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러면 농도를 조금 낮춰, 좀 낮추고, 지금 우리가 다섯 배 쓰는 걸 갖다가 어, 뭐 세 배 정도 쓰고 흠뻑 해라.
네네네.
그러면 줄기를 타고 내려간다. 그러면 회복 속도가 빠르다는 거죠. 관부가 안 가늘어진다는 거죠.
음,
그 우리가 부추 재배할 때 제일 문제점이 관부가 가늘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막아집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시량이 낮다는 거. 기, 기본 이시량이, 이시량을 더 해도 괜찮다. 그러면 이시량에 의한 생산량이 에, 폭이 지금 어, 더 어, 줄어 있다는 거죠. 이시량을 더 올려서 생산량을 늘려도 된다.
알겠습니다.
이시량도. 그래서 어, 지금 우리 대표님 하시는 게 에, 방법을 저 이제 익혀 가지고 어, 유, 유튜브에 그 부추에 대한 것도 어, 잘 찾아보면 꽤나 있어요.
네네네네네.
예, 그거 보시면 되고, 하여튼 이렇게 어, 새해 첫날인데도 어, 이렇게 뵙게 돼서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고- 저도 감사합니다. 예, 바쁘신데 오셔가지고.
예, 우리 그 유튜브 회원이나 황금알농법 회원들한테 한 말씀 인사를 좀 전하, 어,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이 황금알 소개받고, 어, 긴가민가 하면서 한번 의심도 갖고, 막상 그 구입을 해서 한번 그 사용을 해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 색깔하고 이 성장이 어, 좀 만족스럽게 나와가지고 이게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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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 하여튼 그 올해도 어, 새해 첫날인데 이렇게 뵙게 돼서 저도 감사드리고, 예, 올해 그 대풍이 되기를 기원드리고, 어, 우리 황금알 농법에서 하는 식물 생력 이론을 어, 이게 이제 부추만 보지 말고 다른 것도 간간히 한 번씩 보셔서 식물이 어떤 구조로 움직이더라.
고맙습니다. 예, 네, 음,
그래서 전엽을 살을 짜라. 그러면 가격 더 받는다.
음, 그렇죠.
예. 그럼 어떤 방법을 할 거냐? 내가 마지막 밭에 들어갈 수 있는 그 타이밍에 영양을 공급하자.
음,
이 퍼센트. 그러면 어, 뿌리가 베고 나도 관부가 안 가늘어진다.
알겠습니다.
간부가 안 가늘어지고, 그리고 그 앞에 그 작물은, 어, 시장 출할 때 품질과 그 무게가 많이 나고 단단해서 그 시장에 나가서 잘 안 시든다는 거죠. 아마 요거 그, 어, 이제 앞으로는 잎을 한 장 떼가지고, 어, 집에, 다른 집에 있는 잎을 한 장 떼가지고 집에 거실에다 갖다 놔 보면 됩니다.
음,
똑같은 위치에 두고 보면, 에, 그리고 아니면 이걸 잘라 가지고 그 물에 담가 놔 봐 달아요. 그 집 것도 물에 담그고 우리 것도 물에 폭 담가 놔 보면, 어, 견디는 힘이 달라요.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